안녕하세요. 집짓기 유튜버 집박구리 티비. 너 오늘 뭐 먹을겨? 한없이 퍼주던 전동네 옆집 언니가 이사간 저를 잊지 않고 또 이렇게 챙겨주셨어요. 어, 직접 재배한 땅콩호박과 닭가슴까지 많이 주셔서 오늘은 이걸로 요리를 하려고 해요. 오늘의 요리는 땅콩 치즈 닭갈비입니다. 언니는 먹는 걸 많이 베풀어서 나중에 천당 가고 싶다고 하시거든요. 언니가 천당만 갈 수 있다면 저는 얼마든지 이용하셔도 돼요. 저는 모든 요리 레시피를 인터넷에서 찾아서 해요. 어, 뭐, 어, 생생정보통 황금 비율 뭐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. 어, 근데 그 중에 백종원 아저씨, 어, 레시피가 저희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서 거의 모든 레시피는 백종원 이름으로 된, 어, 레시피를 찾아서 하고 있어요. 어, 다 만든 닭갈비를 호박 그릇에 담아서 치즈 올리고 오븐에 한번 구워줄 거예요.
구독, 좋아요, 빵빵빵!